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D반 육 조 박서연입니다. 저는 결합조직에 대하여 조사했습니다. 어, 결합조직의 첫 번째 유형으로서 섬유성 결합조직에 대하여 말해보겠습니다. 섬유성 결합, 결합조직, 섬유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백색의 아교섬유와 세망섬유, 황색의 탄력섬유입니다. 아교섬유는 많은 콜라겐을 함유하며 유연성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고, 세망섬유, 세망섬유는 고도로 분리된 단백질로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황색의 탄력섬유는 탄력소를 함유하며 탄력성이 있는 단백질입니다. 섬유성 결합조직은 성긴 결합조직과 치밀 결합조직이 있습니다. 성긴 결합조직은 그물 모양의 결합조직으로서 상피와 많은 내부 기관을 지지합니다. 이는 기관들이 팽창하는 것을 도와주고 기관을 감싸서 보호하고 피복을 형성합니다. 이것은 성긴 결합조직에 대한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치밀 결합조직은 함께 묶여있는 아교섬유를 가지고 있고 근육을 뼈에 연결하는 힘줄이나 다른 뼈, 뼈에 뼈를 연결하는 관절의 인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연골입니다. 연골은 직접적인 혈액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매우 천천히 치유된다는 공통적인 특징. 연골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유리연골은 연골 유형 중 가장 흔하며 가는 아교섬유만 포함하고 있고 기질은 유리질입니다. 유리연골은 코 및 긴뼈와 갈비뼈 끝에서 발견되며 호흡기 통로의 벽에서 고리를 형성합니다. 기관과 기관지가 호흡기 통로의 벽에서 고리를 형성하는 유리연골 중 하나입니다. 태아의 골격 또한 이 유형의 연골로 만들어지다가 뼈에 의해 교체됩니다. 다음으로 탄력 연골은 유리연골보다 많은 탄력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욱 유연하며 유연성을 필요로 하는 외이도 부분 구조나 후두 덮개에서 발견됩니다. 이 그림은 어, 여기 이쪽 외이도 부분에 탄력 연골이 사용되어 있고 이것은 후두 덮개의 사진입니다. 섬유연골은 강력한 아교섬유를 함유하는 기질을 가지고 있고 섬유연골은 장력과 압력을 거치는 구조, 즉 등뼈 사이에 존재하는 척추 사이의 척추 사이 원반과 무릎 관절에서 발견됩니다.
세 번째로 뼈는 가장 단단한 결합조직으로서 매우 딱딱한 기질인 무기염, 특히 칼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기염은 뼈의 견고성을 부여하고 뼈는 뼈모세포와 뼈파괴세포로 나뉘는데 뼈모세포는 뼈세포를 만드는 세포, 뼈파괴세포는 필요없고 노후된 세포를 파괴시키는 세포입니다. 치밀뼈는 긴 뼈의 뼈대를 구성하고 긴 뼈 끝은 치밀뼈에 둘러싸인 해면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면뼈 역시 골수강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 이것이 다시 치밀뼈로 둘러싸여 샌드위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해면뼈는 구멍이 난 것처럼 보여서 spongy bone이라고 불립니다. 해면뼈는 치밀뼈보다 가볍지만 강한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spongy bone 침 해면뼈입니다. 다음으로 혈액입니다. 적혈, 혈액은 세 가지로 나뉘는데 적혈, 첫 번째로 적혈구는 작고 양면이 오목하며 핵이 없는 원반 모양의 세포입니다. 붉은 색소인 헤모글로빈의 영향으로 세포와 혈액을 붉게 만듭니다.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백혈구는 핵을 가지는 점에서 적혈구와 구별할 수 있습니다. 백혈구는 반투명한 모양이며 모든 백혈구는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백혈구는 식세포 작용을 하는 세포로서 병원균과 같은 감염원을 삼킵니다. 특이한 백혈구는 직접 감염된 세포와 싸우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혈소판은 완전한 세포가 아닌 오직 골수에서만 존재하는 거대 세포 조각입니다. 혈관이 손상되었을 때 혈관을 막기 위해 막을 형성하며 조직된, 손상된 조직을 응고 과정을 돕기 위한 분자를